창세기 삼십칠 장 이십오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들이 앉아 음식을 먹다가 눈을 들어 본즉 한 무리의 이스마엘 사람들이 길르앗에서 오는데 그 낙타들의 향품과 유향과 몰약을 싣고 애굽으로 내려가는지라. 유다가 자기 형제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 동생을 죽이고 그의 피를 덮어둔들 무엇이 유익할까? 자, 그를 이스마엘 사람들에게 팔고 그에게 우리 손을 대지 말자. 그는 우리의 동생이요 우리의 혈육이니라 하매 그의 형제들이 청종하였더라. 그때 미디안 사람 상인들이 지나가고 있는지라. 형들이 요셉을 구덩이에서 끌어올리고 은 이십에 그를 이스마엘 사람들에게 팔매 그 상인들이 요셉을 데리고 애굽으로 갔더라. 아멘. 요셉은 자기의 친형들에게 배신을 당했습니다. 요셉 자신도 순간 흔들렸던 그 마음을 다잡고 형들의 안전을 확인하기 위해 위험을 무릅쓰고 형들이 있던 멀리 도단까지 올라온 터였습니다. 이때 형들을 찾아 반가운 마음으로 형들을 만났지만 형들은 요셉을 죽일 계획을 세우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형들은 요셉을 만나자마자 아버지가 요셉에게만 만들어 입혀주신 그 채색옷을 벗기고 깊은 구덩이로 요셉을 던져버립니다. 요셉의 심정이 어땠겠습니까? 아무것도 없는 깊은 구덩이에 던져져 언제 죽을지 모를 그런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그런데 말씀을 묵상하면서 특이한 점을 좀 발견했습니다. 요셉은 형들에게 배신을 당해서 구덩이에 내 던져졌을 때 요셉은요, 아무런 말도 하지 않습니다. 성경에는요, 요셉이 이런저런 말을 했다는 기록이 없습니다. 형들에게 살려달라고 말을 했다든지, 도대체 자기에게 왜 이러느냐는 말을 했다든지, 그 어떤 말도 요셉은요, 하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요셉은 그저 잠잠할 뿐입니다. 이십오 절입니다. 그들이 앉아 음식을 먹다가 눈을 들어 본즉 한 무리의 이스마엘 사람들이 길르앗에서 오는데 그 낙타들의 향품과 유향과 몰약을 싣고 애굽으로 내려가는지라. 요셉을 구덩이에 던져놓고 요셉의 형들은요, 음식을 먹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기 멀리서 이스마엘의 사람들이 여러 가지 상품들을 가지고 애굽으로 장사하러 가는 것이 보였습니다. 그때 형제들 중 유다가 형제들에게 이런 제안을 합니다. 이십육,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유다가 자기 형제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 동생을 죽이고 그의 피를 덮어둔들 무엇이 유익할까? 자, 그를 이스마엘 사람들에게 팔고 그에게 우리 손을 대지 말자. 그는 우리의 동생이요 우리의 혈육이니라 하매 그의 형제들이 청종하였더라. 유다가 하는 말이요. 자, 우리 저 요셉을 죽이고 아버지에게 거짓말을 한들 우리에게 무슨 유익이 있느냐며 차라리 요셉을 저기 지나가는 상인들에게 팔아버려 멀리 떠나 보내버리자고 제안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유다의 이 말을 가만히 듣고 있던 형제들이 그 말이 일리가 있거든요. 그래서 유다의 제안을 따르기로 합니다. 사실 유다 역시 큰 형 르우벤과 마찬가지로 야곱의 첫 번째 아내 레아에게서 낳은 아들입니다. 그러니까 르우벤과 유다는 어머니가 같아요. 레아입니다. 조금 전 큰형 르우벤이 요셉을 죽이지 말자고 이야기했을 때 어쩌면 르우벤의 마음을 가장 잘, 가장 깊이 이해한 형제가 바로 유다였습니다. 유다 역시 자기 어머니 레아가 어떤 아픔이 있었는지, 어떤 고통들을 받아왔는지, 그래서 형 르우벤이 아버지 야곱에게 어떤 무거운 짐을 가슴에 담고 있었는지를 알고 있었기 때문에 르우벤이 요셉을 죽이지 말자고 동생들에게 이야기를 했을 때 유다 역시 요셉을 죽이는 것은 그저 친형제를 죽이는 죄를 짓는 것뿐이지 아무런 의미도 없음을 알았습니다. 이십팔 절입니다. 그때 미디안 사람 상인들이 지나가고 있는지라 형들이 요셉을 구덩이에서 끌어올리고 은 이십에 그를 이스마엘 사람들에게 팔매 그 상인들이 요셉을 데리고 애굽으로 갔더라. 그렇게 요셉은 애굽으로 가는 상인들에게 은 이십에 팔려 애굽으로 가게 됩니다. 여기 애굽은요, 오늘날의 이집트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 이곳에서 이집트로 가는 그 길은 남서쪽으로 한참을 가야 하는 길이었습니다. 깊은 구덩이에 빠져 절망 가운데 있던 요셉은 영문도 모른 채 구덩이 밖으로 다시 나옵니다. 그리고 또다시 영문도 모른 채 처음 보는 상인들에게 팔려 어디로 가는 줄도 모르고 순간 자기의 신분이 노예로 바뀌어 팔려가고 있습니다.
이때도 요셉은 아무런 말도 하지 않습니다. 침묵하고 있습니다. 형들을 원망하는 말이나 형들에게 왜 자기에게 이렇게 하느냐고 묻지도 않았고 따지지도 않았습니다. 그냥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되어지고 있는 이 모든 일들에 자기의 삶을 맡길 뿐이었습니다. 매일 신앙 고백하며 하나님을 예배하시는 여러분, 요셉은 왜 아무런 말도 하지 않았을까요? 만약 우리가 요셉과 같은 상황이라면요, 우리도 아무런 말도 하지 않았을까요? 아마도 형들에게 분노를 토해내며 도대체 왜 나에게 이러느냐고, 멀리 도망갈 테니 제발 목숨만은 살려달라고, 또 어떻게든 구덩이에서 빠져나오려고 발버둥을 치거나 오늘 본문 말씀과 같이 노예로 팔려가면서 어떻게든 도망치기 위해 온갖 작전을 다 쥐어짜냈을 것입니다. 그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정말 죽을 것 같으니까 아마도 우리들은 살기 위해서 무슨 말이든지 무슨 행동이든지 내가 할 수 있는 무엇이든 다 했을 거예요. 그러나 요셉은요, 아무 말도 아무 행동도 하지 않습니다. 요셉은 자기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사실을 확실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셉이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한 가지였습니다. 이 세상 가장 안전한 섭리로 자기를 인도하시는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겨드리는 것, 이 한 가지뿐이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요셉은요, 자기의 생명이, 자기 목숨이요, 무조건 안전할 것이라고 생각하지도 않았어요. 결국 그 구덩이에서 죽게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살든 죽든 그 모든 것을 온전하게 하나님께 맡겼던 거예요. 요셉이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요, 그의 믿음이 무슨 대단해서 아무리 힘들고 고통스러운 상황에서도 잠잠할 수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요셉이라고 왜 두렵고 답답하고 고통스럽지가 않았겠습니까? 그러나 요셉은 자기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음을 너무나 분명하게 알고 있었어요. 그리고 동시에 요셉은 자기가 할 수 있는 것이라고는 그저 하나님의 가장 안전한 섭리와 인도하심을 믿고 기다리는 것뿐임을 알고 있었습니다. 혹 그것이 죽음으로 끝난다 할지라도 말입니다.
그래서 요셉은 잠잠했던 거예요. 또 잠잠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요동치지 않았어요. 오늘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스스로가 할 수 있는 일에 초점을 맞추고 무슨 말이든 무슨 행동이든 하려고 발버둥 치고 계십니까? 아니면 요셉과 같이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기에 내가 할 수 있는 유일한 그 한 가지, 하나님의 섭리를 믿고 신뢰하는 그 일에 여러분들의 인생을 맡기고 계십니까? 하나님은 분명 우리가 고백한 그대로 응답하십니다. 여러분 스스로의 힘으로 하려고 하면 그냥 거기까지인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섭리에 모든 것을 온전하게 맡기게 된다면, 그런 신앙 고백이 여러분들에게 있으시다면, 내가 할 수 없으니 하나님만 날 도와주셔야 합니다 라는 그 고백이 하나님께 고백되어진다면, 하나님은요, 아무도 상상할 수 없는 그 방법으로 저와 여러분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믿음을 가지시고 오늘도 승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하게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깊은 구덩이에 빠진 것 같은, 아니 이미 빠져있는 그런 삶이 지금 나에게 있다 할지라도 그 안에서 내가 무엇인가 해보려고 발버둥 치고 무슨 말이든 해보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요셉과 같이 하나님의 섭리가 가장 안전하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고백하게 하시고, 그것 때문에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음을 깨닫고 오히려 한 가지 하나님의 섭리를 붙들고 기대하는 그 일에 나의 모든 것들을 맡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 믿음으로 오늘도 승리할 수 있는 한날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축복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님 사랑해요. 주님 사랑해요. 말하지 않아도 표현 다 못해도 주님 사랑해요. 주님 사랑해요. 주님 사랑해요.
말하지 않아도 표현 다 못해도 주님 사랑해요. 주님 사랑해요. 주님 사랑해요. 말하지 않아도 표현 다 못해도 주님 사랑해요. 말하지 않아도 표현 다 못해도 주님 사랑해요. 말하지 않아도 표현 다 못해도 주님 사랑해요.